오늘은
오늘의 요리는 쫄면.
수빈 청년이 여기 들어왔네. 들어와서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할 때 안녕하세요 했어.
아, 그 채팅으로요?
아 진짜?
그 친구랑 그때 왔다.
아. 네.
인사해서 내가 인사해드렸어.
아.
수빈 형님.
네.
반갑습니다.
아니 형님 이렇게
형님 반갑습니다.
자르는 건 또 우리 길집사님 찬스 한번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길집사님?
길집사님 이거 찬스 써야 되나?
길집사님.
어머.
응?
아.
응? 어.
어머, 쳤어.
오.
나왔습니다.
야.
신내린 칼질이 나왔습니다.
요리를 잘하시나 보네요.
오, 칼질 출신이야.
오빠 너무 힘들지 말고.
이야.
긴장하셨나요?
조용히 하려고 했는데 지금 집중해가지고.
네. 또 계란을 까네.
계란은 고명.
고명.
제 친구는 계란 한 개 먹으면 배부르다고 할 것 같은데.
그런 분이세요?
못 먹어요, 많이.
아.
아, 진짜?
네. 쫄면도 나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 입 먹고 배부르다고
아니, 이거 먹으면은 말이 달라질 텐데.
아니요, 진짜 맛있는 것도 위가 작아요, 위가.
아하. 그래요, 일단.
줄 알았어요, 처음에 저도.
우리 주희자매님 우리 집에 한 3박 4일 계시면 많이 달라질 거예요.
아니, 또
이런 고체 음식은 잘 안 먹고 음료 뭐 이런 거만 좀 먹고
액체.
국밥 먹으러 가도 밥도 그래서 한 숟갈도 못 먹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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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밥을 말면은 아무것도 못 먹어요.
왜 씹는 게 힘들어요?
네, 밥
아니요, 힘들진 않은데
아니, 다 먹었대요. 배불러가지고 못 먹겠대요.
배가 뻥 차요.
어.
진짜 특이하죠?
배가 뻥 찬다고?
네.
마시기만 하셔도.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 내가 처음에 그랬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랫동안 유지될 줄은.
뻥이 아니에요.
뻥이 아니었어.
하루 같이 있었는데
자, 두 번째 사역.
말이
두 번째 사역은
예전에
독에 나간 진짜 엄청 커졌어.
거의 한 10kg
그래가지고 지네 엄마가 자꾸 만두라 그래. 저 북경씨.
여기 중국 만두처럼 생겼어요.
<laughs> 조금만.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많이 컸지? 순식간에?
아니 엄청 크잖아 애기들 원래.
엄청 먹어요.
아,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손도 먹고.
이거는 지지. 지지.
왜 다쳤다고 그랬을까? 부담스럽게.
아니 이거 내려서 잡아주세요.
네.
배가 보여요.
엄마 보고 싶다.
부끄러워요.
엄마만 봐.
엄마 좋아하잖아.
응.
전도사님 엄청 보고 웃어.
오, 지네 엄마한테만 딱 웃는다?
집에서 한
지네 엄마한테만 딱 웃더라고.
아무것도 웃어주려고 그랬는데 방금 살짝 웃어주려고 했는데.
<laughs>
그냥 너무 재롱피니까 한 번 웃어줬나 봐. 옛다? 이러게.
잘 자더라.
다들 돈이 알아보고 싶다고. 안 보시면 다들 릴레이 같아.
돈이 저거 해. 돌아가면서 이제 일 번호.
지금 뭐를 볶으려고 하시는 거죠?
지금 대구에서 배송받은 납작만두예요.
아, 굽는 거구나. 튀기는 건가요? 굽는 건가요?
굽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4월 1일 날 7시 반에, 아침 7시 반에 주문을 했어요.
아,
2일 날 왔거든요. 조금 부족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2일 날 다시 문자를 보내서 10봉 더 주문한다 그랬더니 전화가 와서 지금 주문하면 4월 말에 배송이 돼.
아.
그래서 이게 막 그런가 봐. 전국적으로 막 주문을 해서 한 달 기다려야 먹고 한대요.
우와,
택배가 그렇게 온대. 별것도 아닌. 이게 저기에 나왔나 봐요. 우리는 경상도 쪽에 오래 있었으니까 이거 먹었는데 납작만두를 아는데 그 김숙이랑 누구죠? 그 연예인 키 작고 송은이?
아, 거기 먹었나 보다.
그 김숙이 하는 유튜브에 이게 나오나 봐요. 그래서 더 유명해졌대. 납작만두가. 조사님 이거 납작만두 한 달 기다려야 먹는 거.
와, 지금 인기 폭발이잖아.
난리도 난리도 아니야.
아, 그래요? 이게 유명한 거예요?
엄청 유명한가 봐. 그 저기 김숙 거기에 나왔나 봐요.
아,
물 마셔.
이거 물이죠, 목사님.
저거. 주연아 저기.
기름이. <laughs>
납작만두가 대구, 부산 이런 데서 유명하죠.
대구 저기 명물인데.
아, 거긴 거구나.
어.
아, 동명?
있잖아.
동명?
우리가 물을 너무 안 마신 것 같아.
동인가?
맞아.
뭔가?
어, 맞아.
그 뭐죠?
말라.
유명
물을 왜 안 먹었지 도대체?
동성로?
동성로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어제는 너무
맞아요.
아, 저 예전에 먹어본 적 있어요.
물 마실 시간이 없었네. 아, 이게 알아서 이렇게 뜯기네.
알아서 나오지.
아, 이거 조금 냅둬야겠다. 조금 냅둬야겠다.
알아서.
콩나물 이거 삶아야 되는군요, 한번.
네, 콩나물 삶고 야채 손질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위에 올라간 친구예요.
네, 고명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저 그 회사 다닐 때 그렇게 여기저기를 많이 돌아다녔었거든요.
응. 맞아. 회사에 있으면 좀 그런 게 있죠.
출장을. 네. 근데 거기에 한 언니가 그렇게 맛집을 꼭 출장 가면은 가야 되는 언니가 있어서
어. 아하. 훌륭한 언니일세.
맛집에 갔다가 그 언니는 로또를 사고 <laughs> 각 지역, 각 지역 로또를 그렇게 아직까지도 안 된 것 같던데.
아.
아, 이제 면을 이 상태로 뭐 얼마나 삶아야 되죠?
네, 면 넣었어요. 4분요.
4분.
네.
오케이, 또.
콩나물 4분, 면 4분.
아, 약간 그 분식집 그 쫄면 파는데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이제 콩나물 냄새가 살짝 나면서.
네. <laughs> 이게 눌러붙지 않게 한 번씩 이게 저어줘야 돼요.
음, 음,
안 그러면 다 밑에 눌러붙어가지고 나중에 보면 네,
참사가 일어나는군요.
네, 바닥이 뜯어먹고 있어요.
마성으로.
아이들한테 맞는 사이즈가.
어, 하율 여기 봐봐. 어?
귀엽다. 하율아.
아, 잘 어울리네요, 유리.
앞쪽으로 해봐, 하율아.
쫄면이랑 같이 먹으려면 이거 하나 먹고 한 젓가락 먹으려고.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도 반짝 없죠.
나 오늘 급식 때문에 진짜 많이 싸웠는데.
이제 자, 앉으시면 돼요. 손 씻으시고 이제 다 됐어요. 먹으면 돼요.
아, 이것도 찍는 건가요?
어머, 쟤네 봐 너무 귀엽다.
쟤들 지금 뻑뻑한데 열심히 지금.
귀여워.
어디 되게 좋은 식당에 와서.
<laughs>
얼른 먹고.
응, 나 먹을게.
아, 너무 맛있네.
저도 먹겠습니다.
아, 목사님.
잘 먹겠습니다. 걱정하지 마. 저쪽에 있어.
의자가.
저쪽에 다 비벼놓고 있어 지금. 어제 애들이 난 이걸 봉지 안에 든 걸 3개를 먹을 줄 몰랐어요. <laughs> 150개를 먹더라고요.
150개요? 웬일이야.
와, 만두.
엄청 잘 먹네.
배고팠어?
응?
배고팠어?
배고팠어요. 막 비정상적으로 적게 먹고 이런 거.
그래, 아까 되게 비정상적으로 얘기해가지고.
그죠? 얘기만 들으면 진짜 이상한 애 그죠?
너무 웃기다.
밥을 안 먹고 그냥 뭐 이런 것만 맛있는 것만 먹고 살아요. 배가
좀 늘은 거예요.
저도 누구 얘기하나 몰랐어요.
몰라서.
내 얘기인가?
거짓말.
제가 지금 내 얘기를 하고 있나?
내가?
아니 전에 다니던 교회 사람들이 다 기절했어요. 먹는 거 보고. 왜 그렇게 다 먹은 그냥 다 먹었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 다 먹었다고요?
물티슈 내가 찾아줄게. 혹시 계란 더 드실
맞아, 그런 거.
지금은 좀 잘 먹는.
몇 시 출발하실 거예요, 선생님? 출발을.
모르겠어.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영아 보고 같이 가.
네, 저 되면은 가려고요.
같이 가요.
저기 금산.
휴가.
어딘 줄 알아?
휴가네요.
휴가가 얼마 안 남았어요.
선생님도 가실래요?
<laughs> 몰라. 어딘지.
대전 근처에.
아 그러면 아 나 알 것 같아.
충북.
충남.
아 그래? 충남이에요? 네, 충남.
왜냐면 가봤던 것 같아.
충남 금산.
귀여워. 어떡해.
먹고 있어. 저 애기 커플 너무 귀여워요. 하율이.
하율이는 옷 갈아입으라 그러면 무조건 내복을 입어. <laughs> 그래서 겨울에 이제 겨울이니까 집에 있으면 <laughs> 맨날 내복 입고 있으니까 습관이 돼가지고.
진짜 애기야 아직.
내복 편해.
완전 내복 편하지.
매운데 잘 먹네 하율이. 저번에 매운 거 잘 못 먹던데.
하얗게 먹고 있어.
계란.
괜찮아요. 여기다 넣을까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렇게.
예, 이쪽으로 해가지고 저쪽.
아니야, 내가 넣을게.
아니, 내가 듣게. 어머머머. 이거
아, 됐어. 내가 넣을게.
아이스크림.
진짜 웃겨. 미치겠다 정말. 아이고. 전도사님 이거 전도사님 안 드세요?
먹었는데 나 다른 거 먹었나 봐요.
뭐 하나 남았나 보다.
주세요.
아, 오.
나이스.
그래서 지금 오늘 콜라 못 먹어가지고 지금 잠시 힘들어.
콜라 한 좀 먹어가지고.
가시는 못했습니다.